천팔백 테란 가보자. 천팔백 테란한테 파도튜브 이제 세상에서 가장 빠른 다크 세빠닥 최근에 올라온 게 있어가지고 그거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높은 티어 상대로도 좀 꿀로 먹을 수 있고 좀 연기만 잘하면은 이제 경기를 날로 먹을 수 있는 빌드여서 좋거든요. 실전에서 사용하는 세상에서 가장 빠른 다크 세빠닥 팔 파일럿 지어주고요. 아, 파일럿 서치 가야 된다. 파일럿 짓고 입구가 밑에 있네. 파일럿 짓고 파일럿 서치 가져야 돼요. 첫 서치면은 굳이 이제 세빠닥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십일 가스, 가스 빨리 올려줘야겠죠? 다크를 할 거기 때문에. 이제 여기 첫, 첫 서치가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일곱 시 아니면은 다섯 시라는 거기 때문에 그 이제 그 중간 여섯 시에다가 이제 게이트 지으러 갈 거예요. 십이까지 뽑고 십이, 프로브는 열두 마리까지만, 원래 십삼 코어인데 이제 여-, 여기는 다크를 빠르게 가기 위해서 십이까지, 십이까지 찍고 올리고 코어 올리고 질럿 찍고 질럿 찍어 놓고 십오가 됐으면은 이제 파일럿을 지어줍니다. 바깥, 밖에다가 두 번째 파일럿이에요. 이게 질럿을 왜 빨리 뽑느냐, 입구를 막아주려고 빨리 뽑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입구는 더 이상 안 찍어요. 이제 이게 들어오면 대참, 대참사긴 한데 밖에다 지어줄까요? 아둔을? 드라군은 뽑았으니까 밖에다 아둔.
이제 probe는 안 찍습니다. 아홉 마리 딱 맞춰놨기 때문에 아홉 마리 딱딱딱딱 붙어있죠. probe는 안 찍을 거고 사업도 안 돌리고 여기다가 이제 two gate를 이제 동시에 지어줄 건데 질러서 일단 최대한 안 보여주는 게 좋아요. 다크 템플러 올려주고 템플러 아카이브. 뭐야 얘는 또 투팩이야? 뭐야 이거. 얘도 올인이네. 이거 꼭 지어줘야 됩니다. 칠 번 다크. 일단은 투팩인 걸 봐가지고 여기가 근데 어, 여길로 들어가진 거네. 여길로 저기 들어가졌네 probe가. 이제 다크가 이제 꾸준히 안 찍혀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
아둔 토리다스 지라시구리다.
mine up 됐네요. Mine up 됐는데
그리들이라. 좋다. 그리들이라. 아이어를 위하여 기다렸노라. 그리들이라.
빵.
기다렸노라. 아이어를 위하여. 기다렸노라. 지라시구리다. 좋다. 아이어를 위하여.
지지. 투팩은 이렇게 쉽게 잡아주면 됩니다. 투팩이면은 마인만 이렇게 조심하면 돼가지고.